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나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이 이슈고, 혹시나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서 처음 보시고 나도 채굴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제 영상의 고정 댓글에 어, 링크가 있습니다. 눌러서 함께 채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파이코인, 오늘은 개당 삼천이백사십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상장된 거래소 여러 곳이 있고요. 거래량이 제일 높은 곳은 게이트아이오가 되겠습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게이트아이오 차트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네 시간 봉입니다. 봉 하나에. 자, 삼 달러에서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최대 하락이 얼마까지 했나 잠깐 보죠. 자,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반등을 했죠. 현재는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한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 와 있습니다. 자, 네 시간 봉 볼린저 밴드에서 중간선에서 보통은 반등이 나옵니다. 근데 생각보다 더 빠졌다. 그리고 다시 반등이 일어났지만 아직 중간의 선을 넘지는 못하고 있다는 거. 자, 일단은 중간선을 넘고 종가가 마무리가 되어야지 어, 계속해서 반등해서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개당 이 점 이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소식이 하나 올라왔죠. 자, 내용을 보면 오픈 네트워크가 출시되었으니 파이 앱을 만들어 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파이 네트워크 트래픽을 허용하고 제공한다. 그리고 수익 창출을 허용한다. 자, 여러 가지가 올라왔던데요. 자, 이렇게 박사님이 나오셔갖고 직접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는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분에서 계속해서 신경을 쓰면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지금 뭐 본사에서는 뭐 파이코인의 가격적인 부분 뭐 현재로서는 전혀 언급 같은 게 없죠. 그냥 꾸준하게 오픈 네트워크도 이제 열렸고 파이 앱에 대한 어떤 변화 어, 이런 거를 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팔로우 보고 가죠. 뭐 날마다 계속 올라가죠. 오늘은 삼백구십육만까지 올라왔습니다. 사백만을 단기적인 목표로 잡았는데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추세면 사백만이 금방 될 것 같아요. 쭉쭉 치고 나갑시다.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속보다 파이코인 네트워크 케이와이씨가 유예기간을 파이데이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사일까지 연장합니다. 자, 요렇게 날짜가 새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했지만 요게 줄어들지 않고 파이코인이 몰수된 계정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소식도 아마 추가로 나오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인원이 다 이렇게 연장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캡처가 올라왔고요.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훌륭한 파이 on-chain 분석 사이트를 소개했습니다. 직접 시도해보세요. 파이스캔에 대한 링크는 아래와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눌러볼까요? 캡처를. 자, 이게 바뀌었더라고요. 저번에 지원해주는 사이트에서 그대로 타고 들어갔더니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여기에는 다양한 소식들 그리고 차트까지 올라와 있고요. 여기다가 주소를 넣으면 어, 내역도 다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소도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고 아주 편리한 사이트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접속해 보셔서 이것저것 한번 눌러보세요. 파이코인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 그리고 이 블록체인 돌아가는 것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우리에게 본사보다 빠르게 새로운 소식을 유출해주는 유출 아저씨. 자, 좀 중요한 내용을 좀 유출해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자, 또 속보다. 뭐 맨날 속보네요, 아주. 코인마켓캡이 마침내 파이를 검증했습니다. 유통 공급량과 시가총액 외의 경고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코인마켓캡 파이는 이백일 등이 아니라 top 이십 등에서 훨씬 더 높은 순위를 차지해야 합니다. 자, 지금 뭔가 수정이 되었는데 이백일 등이랍니다. 시가총액. 말이 안 되죠. 코인마켓캡 가보죠. 자, 여기에 보면은 이백일 등 지금 표시되어 있고 유통 공급량을 한번 눌러보죠. 자, 여기 확인된 데이터라고 나와 있는데 코인마켓캡 팀은 프로젝트의 유통 공급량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프로젝트가 자체 보고한 유통 공급량과 시가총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이십일조가 넘는데 순위가 이백일 등 이상하죠? 크립토 버블로 한번 가보죠. 자, 크립토 버블에는 아직도 십일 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변화하는지 내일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활기차고 즐거운 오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생산적인 하루를 보내셨기를 바라며 이제 긴장을 풀고 평화로운 시간을 즐길 시간입니다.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간을 갖고 따뜻하고 행복한 저녁을 준비하세요. 항상 뭐 힐링의 메시지를 이렇게 던져주고 있고요. 사진도 보면 확대해 볼까요? 우리 멤버는 항상 이 푸릇푸릇한 요런 잔디 요런 곳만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이런 곳 아니면 카페 투어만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찾아봤는데 어떤 숨은 그림 찾기 파이코인 마크는 없었습니다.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무슨 명소겠죠. 명소는 어딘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사진을 그 구글 렌즈 뭐 이런 데 넣으면 나오긴 할 겁니다. 아마 어딘지. 자, 여기는 반팔 입고 다니는 거 보니까 여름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이제 날씨가 다 풀리고 거의 봄 날씨죠, 낮에는. 내일도 힐링의 메시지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리트윗을 해줬는데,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계정을 이렇게 리트윗 했습니다. 함께 보죠. 파이 네트워크는 미래의 비트코인이 될 예정입니다. 대기업들이 이미 줄을 서고 있으며 흥분은 이제 막 시작일 뿐입니다. 이 혁명을 놓치지 마세요 하면서 올라왔네요. 자, 어떤 뭐 증거는 하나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트위터를 올린 것 같아요. 이 할아버지가. 근데 그냥 봐도 뭐 글은 좋죠. 우리가 봤을 때 뭐 대기업이 줄 서 있다고 하니까 뭐 기분은 좋은 그런 트위터죠. 뭐 증거는 없습니다. 다음. 자, 뉴스 점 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Mainnet 노드가 가동 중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스텔라 보이네요, 여기. 파이코인의 수량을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거는 역시 노드죠. 다음 주에 이제 집에서 제가 노드를 돌리는 사진을 직접 찍어서 어, 소개를 해드릴 텐데, 파이코인을 다른 사람보다 수량을 더 가지고 싶다, 그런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수요일 전에 노드에 관해서 하나 올릴 거고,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요. 다음 주 토요일 날 라이브 할 때 그때도 또 못 보신 분이 있을 테니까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림이 하나 멋진 게 올라왔고요. Mainnet 이전의 파이 비전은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만드는 것입니다. Mainnet 이후에 파이코인의 비전은 누구나 지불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비전은 천천히 실현되고 있다. 파이 네트워크. 자, mainnet 이전에는 사실 이제 폐쇄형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다르죠. 누구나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누구나 지불할 수도 있는 블록체인을 만드는 게 비전이라고 합니다. 다음, 자, 다틀라 육십팔로 들어왔습니다. 요새 오픈 네트워크 이제 하고 나서 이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가 원래 한 달에 한 번 뭐 올릴까 말까 했는데 요새 계속 올립니다. 이 아저씨 베트남 아저씨거든요. 자, 영상을 이렇게 찍어놨고 뭐 금액이 막 달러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금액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하고 있다, 이런 것 같아요. 에이스 파이어니어는 신앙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뭐 신앙까지 올라갔군요. 자, 꼭대기에 가격이 보입니다. 자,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의 영상은 항상 깨끗합니다. 아주 사진도 그렇고 영상도 깨끗하게 올라옵니다. 다음, 파이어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자, 캡처가 올라왔는데 현재 파이코인 모든 곳에서 트렌드를 이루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가짜 계정이 나왔군요. 저번에 우리 두 박사님의 트위터 계정 뭔가 인증을 받았다 이런 게 올라왔었는데 이제 가짜 계정들이 벌써 설친다고 합니다. 인식을 퍼뜨리는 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하면서, 자, 이런 가짜 계정을 조심해라, 어, 이렇게 하네요. 항상 뭐 분명히 이런 곳에 또 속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요. 이런 게 생기면 좀 트위터에서 어, 조금 제재를 좀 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우디 아저씨 글을 리트윗 해줬군요. 또 속보다. 커뮤니티 보고에 따르면 파이 네트워크 유예 기간이 완전히 연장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효과는 많은 개척자들에게 구현되었지만 이 단계에서는 역학이 불분명합니다. 유예기간 마감일을 놓쳤습니다. Mainnet 체크리스트 단계를 모두 완료하고 오늘 migration 하면 한 개의 파이를 migration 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이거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 모든 사람들의 계정이 다 연장이 된 게 아닌 것 같아요. 누군가는 몰수가 된 것 같습니다. 정확한 설명이 내일이라도 올라오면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트위터 최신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소식들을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